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편의점에서 산 요즘 유행템. 일단은 첫 번째는 원터치.
원터치.
이렇게 딱 열리고요. 여기다가 뭔가를 보관하기 위해 여기다가 놨습니다. 일단은 이쪽에서 이
이 키링이
키링이 나왔거든요. 이게 원터치에 들어갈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거 너 돌려줄게. 돌려줄게요.
자, 그리고 이것도 반짝이 케이스가 있거든요.
얼굴 안 보입니다. 네.
이게 여기 넣어줄까요?
두근두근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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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가 된대요.
언니가 여기 쳐, 여기가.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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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넣었습니다!
여기다가 이쪽에다가 뭐 이상한 거를 넣어가지고 정리함을 쓰려고 했습니다.
자, 이제 이거.
이제 손소독제. 손소독제.
와, 처음 쓰다가 포장지까지.
와, 솔직히 말하자면은 좀 크다.
그러네. 손소독제 이렇게 씩씩 뿌리는 거예요. 언니 얼굴이 안 보인다.
이렇게 뿌리는 건데 물 넣고 올게요. 뿅! 뿅! 이렇게 물을 넣고 왔습니다. 진짜로 되는지 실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넣어줍니다.
넣어집니다. 손에 아, 예, 뿌리지 마세요.
여기 뿌릴까?
방수가 아니야, 핸드폰이. 이거 손에다가 뿌려볼게요.
나오는 거예요.
와! 이렇게 손소독제가 나옵니다.
촉촉해요.
아주 좋군요.
이거 비누로도 쓸 수 있겠는데요? 오, 우리 목이.
<laughs> 아닙니다. 아무것도. 이제 벌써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두근두근. 바로 이건 아이브 랜덤 도무송이라는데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신기하게 생겼네.
오,
유튜버.
아니야. 우린 너튜버예요. 유튜버 진짜 아니에요. 우리 안 따라했어요.
근데 따라한다고 신고당하는 거예요?
맞죠?
와, 봐봐요. 저 이제 부자예요. 와.
아, 좋죠.
응? 잠깐만. 이따가 이거 넣을 수 있겠는데?
좋다. 아, 귀여워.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귀엽진 않아.
넣어가지고 헉! 잠깐만, 들어가나? 들어갔다!
언니 이거 내 거 아니야. 이게 내 거.
와, 근데 이게 엄청 와, 이거 편의점에서 사길 잘했는데 이거 다이소에도 있나요?
이거 진짜 좋다. 친구들도, 벨리니들도 사면 좋겠다, 언니. 그치?
벨린이들도 편의점에서 당장 편의점에 놀러와. 편의점에 이런 예쁜 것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맞아. 이제 다시 소개해줄까?
이거 똑같은 거. 잠깐만, 이걸 쓰고 그리고 또 이거 잠깐만, 이걸 조금만 더 옆으로 가주세요. 이따가 이렇게
이게 안 보이네.
이따가 이거 놓고 마지막 원터치.
나 원터치 없어.
원터치는 이렇게 짜자잔. 아니, 원터치가 안 보여. 이따가.
아니, 여기 이렇게 들어.
아, 짠짜잔 짜자자잔. 이렇게 편의점에서 샀으니까 샀습니다. 편의점이 별로 안 좋은 데인가 생각했는데 엄청 좋은 데였네요.
맞아요. 맞아요. 거기 코너가 있거든요. 코너에서 완전 대박이었어요.
코너에서 한꺼번에 이런 게 다 있었다니까요. 원터치가 근데 손소독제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여기다가 뿌려볼게요. 그냥
그냥 여기 뿌려보자 한번.
뿌렸어. 진짜요, 뿌렸어요. 이거 잠깐만 닦을게요. 닦고 올게요. 뿅, 뿅. 이렇게 닦고 왔습니다. 제 핸드폰이 방수는 아니어가지고. 그래도 엄청 많이 뿌리진 않아가지고 괜찮다고 하네요. 자, 오늘도 이렇게 편의점 깡 끝. 안녕. 다음에 봐요.
전 손 씻고 있습니다.
네? 안녕. 아, 나한테 튀었어요.
<laughs>
물총 싸움 해도 되겠는데? 해보자, 해보자.
언니 거꾸로야.
어?
<laughs> 아니야, 잘못 뻔했어.
시작. 잠깐만, 이거 왜 안 나와? 자기가 자기를 뿌렸어.
얼굴 촉촉하게 하자 우리. 언니가 해.
그래.
아, 우리 이제 화장실. 언니 문 좀 닫아.
아, 시원하다.
저 거울을 좀 볼게요.
시원하다.
시원해.
원영이도 해줄까? 원영이도 해줄게. 원영이도
우리 화장 좀 할게요.
촉촉촉촉 이렇게.
언니 뿅 뿅.
화장 좀 할게요. 뿅. 잠깐만. 야, 촬영 됐어. 야, 촬영 됐어. 이렇게 손소독제 얼굴과 여기 뿌리고 빗으로 저는 빗었는데 괜찮아요?
하필이시잖아.
아, 괜찮아요. 근데 이거 손소독제 진짜 짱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추천. 추천.
진짜 추천. 진짜 안 사면 망해.
근데 너 추천이라는 말 알아?
응, 추천. 왜 알아야지 초등학생인데.
반말 모드 할게요, 그냥. 야, 고은아.
응?
손소독제가 되게 좋다, 이거.
맞아.
잠깐만, 이거. 야, 아직 안 끝났어! <laughs> 야, 안 끝났어! 아, 여러분들 이제 끊을게요. 안녕!